와우.
크리스마스 이브에 선물을 받았네요. 그러고 보니 작년 이맘때쯤에도 산타피츄 이로치를 받았는데 파트너 포켓몬으로 설정한 후 즐거운 시간을 보내봅니다. 에이알 플러스 기능을 지원하는 폰이라면 이렇게 황금 발자국이 나타납니다. 발자국을 클릭하면 뿅! 파트너 포켓몬이 등장. 열매를 한번 먹여볼까요? 아, 미안해 미안해. 황금 라지 열매를 주면 어떻게 될까요? 무려 세 칸이 찹니다. 일반 열매는 두 칸씩 차는데 말이죠. 하트를 얻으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귀여우니까 사진도 한방. 피카츄는 볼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사라지네요. 에이알 플러스를 지원하지 않는 폰에서는 파트너 포켓몬이 어떻게 나올까요? 일반 에이알 모드로 파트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바로 나옵니다. 함께 배틀의 하트를 채우기 위해서는 배틀 파티에 파트너 포켓몬을 구성하면 됩니다. 싸우다가 나와도 인정! 개꿀!